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3년 4월 1일 첫째 토요일입니다. 오늘 날씨도 굉장히 따뜻한 완연한 봄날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서둘러 제 아지트와도 같은 금봉숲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아침에 서둘러서 준비해서 좀 일찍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문화예술회관에 차를 주차하는데 예술회관 거기 광장에 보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계셨습니다. 한 5, 60대, 70대 이렇게 보이는 100명도 훨씬 넘는 사람들이 있어서 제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주차를 하고 와서 여기 뭐 하는데 이렇게 많이 모이셨냐고 물어봤더니 봉사활동으로 그 두류공원 내에 쓰레기를 줍기 위해서 모였답니다. 자발적으로 모이셨는지 그건 확실히 알 수 없으나 그래도 두류공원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봉사하고 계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동참하지는 못했지만 저는 쓰레기를 버린 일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맨발로 걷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참 고맙다는 생각을 하면서 금봉숲길로 들어섰습니다. 금봉숲길에는 그리 사람들은 많지 않았지만 앞에 부부로 보이는지 두 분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저는 조금 천천히 걸었습니다. 왜냐하면 저 혼자 조금 생각도 하고 즐기는 시간을 맛보려고요. 여러 사람이 너무 같이 다 지나가면 제 걷는 기분이 나지 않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 휴대폰에 노래를 틀어놓고 다니는 분이 많으셔가지고 옆에 같이 가면 굉장히 보니까 지금은 이제 벚꽃은 좀 많이 졌고요. 그 대신에 이 나무 새싹들이 파랗게 잎이 많이 돋아가지고 완전히 그 연녹색이 한창입니다. 지금 걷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약간 바닥이 건조하기는 해도 돌도 있고 흙길 걸을만 합니다. 먼지도 약간씩은 납니다. 그래도 걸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걷는 길은 항상 이 길을 걸으면 제가 혼자만의 생각도 할 수 있고요. 또 굉장히 행복하기도 하고, 이렇게 늘 걸으면 연습하면은 어디엔가 여행을 하도 오지 같은 데 가서도 혼자 걸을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가끔 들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 이래 걸었는데 올해 제가 7년을 넘어가면서 드는 생각이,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이렇게 건강하고 걸을 수만 있다면 언제든지 즐길 수 있는 곳이 너무 많다는 걸 새삼스럽게 느낍니다. 그리고 이 가까이에 두류공원에 이렇게 숲길이 이렇게 있고, 우리나라는 전국적으로 걷는 길이 굉장히 많고, 지난번 제주도 갔을 때도 오름이 너무 많아서 그런 데만 다 다녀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을 즐기는 게, 시간과 공간을 즐기는 게 참 좋은데, 저는 그 중에서 이 공간을 즐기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렇게 혼자 걸으면 지금 여기에 딱 느끼는 기분이 제 공간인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행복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가는 거를 조금은 덜 느끼면서 내 공간이 굉장히 아늑한 공간을 느낄 수 있는데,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만든 공간도 아니고요. 자연이 주고 시에서 노력하고 구에서 노력하고 또 제가 운동을 열심히 하려랑으로 제가 걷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익숙해져서 또 걸을 수 있고, 이렇게 생각해 보면 하루하루를 보내는 이 시간이 굉장히 소중한데도 소중한 시간을 소중한 대로도 보내고, 또 이 날씨가 맑으면 맑은 대로, 바람이 약간 불면 부는 대로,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옆 이랜드에서 방송하는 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아이들하고 가족들이 와서 아마 놀이공원을 안내하는 듯한 소리가 멀리서 많이 들리고요. 또 이 금룡사 절에는 그냥 간간히 독경 소리가 들렸다 말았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혼자 산에 이 산새들, 오늘은 유난히 이 까치하고 참새 소리가 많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가는데 새 소리가 들리고요. 그리고 제 발자국 소리가 제 귀로 들리고요. 제 숨소리도 제가 들을 수 있고, 제가 뭘 생각하는지, 오늘은 어떤 생각이 드는지, 나는 뭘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요즘은 제가 관심이 많은 분야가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은데요. 저는 그 공간 꾸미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싶어가 참 검색도 많이 해보고 이러는데, 저는 간단하게 간단하게 하는 게 제 목표라서 그런 거를 생각하는데도 이렇게 이 산길을 혼자 걸으면서 그런 생각도 하고, 제가 또 글 쓰는 사람으로서 글을 쓸 때 오늘은 공간에 대한 느낌하고 시간에 대한 느낌, 제 몸, 제가 걷는 이 발자국 소리, 제 숨소리도 제 공간에 같이 함께 하는 거. 요 약간 언덕을 오르면 숨이 약간 더 자주 쉬어지고 발걸음은 약간 느려지고 이런 걸 느낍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 작품 한 편을 낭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마 이 계절에 쓴 작품인 것 같습니다. 벚꽃 엔딩. 벚꽃이 지고 있다. 해마다 두류공원 둘레길 벚꽃이 지고 나면 2주쯤 지나 팔공산 벚꽃이 지기 시작한다. 퇴근 후 바람도 쏘일 겸 팔공산을 한 바퀴 돌았다. 그날 산속 달빛에 비친 벚꽃길이 아름답다고 남편에게 몇 번이나 얘기했다. 어렵지도 않은 것을 좋아한다면서 함께 가기로 약속했다. 불로동을 지나 팔공로로 접어드니 벚꽃이 꽃비처럼 떨어지고 있다. 때를 딱 맞춘 셈이다. 새 도로가 생겨서 약간 헷갈리기도 해서 내비게이션의 도움을 청한다. 꽃 송이송이 사이로 지난날이 불현듯 스친다. 초등학교 3, 4학년 무렵이었다. 해마다 봄이 오면 전라도에서 대소쿠리를 머리에 이고 팔러 온 아주머니가 있었다. 지난 여름 수해로 먹고 살기가 어려워 대소쿠리 장사를 한다고 했다. 그 아주머니는 사주도 봐주고 손금도 봐주었는데 보리쌀이나 곡식으로 값을 지불했다. 나는 외할머니와 같이 있었다. 아주머니가 어린 나의 사주를 봐주었는데 용띠 9월생과는 절대 결혼하면 안 된다고 했다. 해결하는 방법으로 엄마와 외할머니와 자정에 갱빈, 그러니까 냇가를 갱빈이라고 합니다. 냇가에 의식을 치르기 위해 가야 하는데 외삼촌이 남포등을 켜서 보호자로 나섰다. 기억으로는 북어와 과일과 부엌칼을 가지고 외할머니가 앞장을 서신 것이었다. 나는 무서워서 외삼촌 등에 업혀서 갔다. 물이 흐르는 냇가에 도착했을 때 엄마가 검정 치마를 나에게 덮어 씌웠다. 그리고 다음은 외할머니가 무엇인가에 빌고 칼로 나에게서 문제의 용띠 9월생과의 인연을 끊어내는 의식을 치렀다. 달은 밝고 부엉이 소리가 이따금 들리고 물소리가 요란했다. 으스스한 깊은 밤에 의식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다. 그때는 너무 어려 아무것도 몰랐다. 시간이 흐르고 흘러 혼기가 다가오자 엄마가 내 손을 잡고 다짐하듯 늘 말씀하셨다. 누구를 사귀더라도 꼭 먼저 엄마에게 말해야 한다. 용띠 9월생 불가를 상기시키는 것이었다. 당부에 당부를 거듭했다. 나는 그저 고개를 끄덕였다. 그게 뭐 어려운 일이라고. 많고 많은 사람 중에 하필이면 용띠 9월생을. 그런데 하필이면 나는 용띠 9월생을 만나고야 말았다. 누구의 소개도 아닌 우연한 만남이었다. 인연이란 이런 것일까. 서로가 아무런 준비도 없이 만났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오랫동안 알고 지냈던 것 같았다. 20대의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다. 내 미래의 어려움 같은 것은 마음속에 없었다. 드디어 용띠 9월생과 결혼을 결심했을 때도 나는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았다. 엄마의 걱정은 이해하기 어려웠다. 당시에는 그냥 웃어넘길 정도의 미신이라 생각했다. 약혼식 날 엄마는 내가 단단히 각오하거라 다짐하듯 말씀하셨다. 세월이 흐르고 나이를 먹어보니 운명은 정해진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 이 거대한 우주 공간에서 남편과 내가 어떻게 이렇게 만날 수가 있는지 신기하다.
팔공로 벚꽃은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날처럼 흩날리고 있다. 분위기도 좋고 깨끗한 곳을 찾아 점심을 먹고 집으로 향하는데 거리는 연녹색의 잎들이 햇빛 속에서 윤슬처럼 어른거린다. 멋진 벚꽃 엔딩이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그날처럼 길바닥에는 벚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닥에 떨어진 꽃을 밟고 걷는 이 길이 바로 꽃길을 걷고 있는 것이겠죠. 벚꽃길을 지금 계속해서 걷고 있습니다. 아마 꽃길을 걸으라고 말하는 그 꽃길이 이 꽃길일까요? 산 한 바퀴를 도는 내내 꽃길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지나가는 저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도 꽃 같은 청년 시절이 있으셨겠죠. 근데 오늘은 지팡이를 짚고 저렇게 가십니다. 뒤에 가셨던 분은 아마 오늘 쓰레기 줍는 봉사를 하신 분 같습니다. 조끼를 입고 가시는 거 보니까요. 근데 이 나무는 세월이 갈수록 더 푸르고 짙어지고 또 오늘 이렇게 지나면서 보니까 굉장히 고목으로 된 벚꽃에는 그 옹이마다 연한 그 잎이 나오면서 거기에 꽃이 몇 송이씩 피어 있는데 굉장히 더 아름답습니다. 고목에도 꽃이 피면 저렇게 아름다운데 우리 살아가는 삶도 늘 잘 가꾸고 또 살아가면서 어떤 어려움과 옹이가 생겨도 그것을 견디고 또 닦아내면 저렇게 벚꽃 그 고목에 핀 옹이처럼 저렇게 새싹도 아주 연하고 예쁘고 꽃도 그 몇 송이만 있는 꽃들은 더 예쁘게 보입니다. 아마 우리 인생도 저렇게 잘 자라고 자라고 하면 고목이 되어도 고목에도 꽃이 분명히 필 수 있다는 것을 저 벚꽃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벚꽃나무가 산속에서는 굉장히 키가 큰데요. 그 키 큰 쪽에도 계속 벚꽃이 피어 있고요. 나무 그 옹이도 굉장히 많은데 그 옹이마다 싹이 나 있고 꽃이 피어 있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지금 제 앞에는 노인 부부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산 그 평상에 앉아 계시더니만 이제 뭐 걷기로 하셨는지 걷는데 할아버지가 좀 더 건강하신 것 같고 할머니는 모자도 쓰고 옷도 겉옷도 굉장히 예쁘게 입으셨는데도 약간 등이 굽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는 더 많은 일을 하시지 않으셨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우리 어머니들도 아마 다 이러셨겠는데 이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이 산길을 이렇게 같이 걷는 것만 봐도 굉장히 평생을 잘 살아오신 분 같습니다. 이 숲의 나무들처럼 이 할아버지 할머니 모습도 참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오늘 모두 모두 다 건강하시고 또 밝고 맑은 주말 되셨으면 합니다. 계속 저는 이 할아버지 할머니 뒤를 쭉 따라가 봅니다. 근데 계속 이 보폭을 계속 같이 잘 걷고 계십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제가 옹이 이렇게 옹이가 아름답습니다. 제 발을 올려서 좀 옹이한테 미안하긴 한데 저 발은 소중하니까요. 늘 이렇게 걷는 발이 있어서 제가 늘 이렇게 행복하게 걸을 수 있답니다. 제가 옹이하고 인증사진을 남기느라고 그 노부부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벌써 좀 멀리 가셨네요. 저 멀리 보입니다. 저분들도 계속해서 행복하게 이 산길을 늘 걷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다 행복하십시오.